그러면 절대 도움이 안 돼요. 네. 되도록이면 말씀을 나누세요. 할렐루야. 네? 말씀을 나누시고 은혜를 나누시고 그러잖아요. 네? 내 어떤 감정적인 생각도 나누지 말고요. 네? 가장 근본된 하나님의 진리를 나누는 사람들이 되셔야 돼요. 네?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거기 생각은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세계관 속에서부터 나오잖아요. 보는 관점에서. 그죠? 세상 사람들은 물질적인 관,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물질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변, 변증법적인 그런 어, 헤겔의 변증법적인 정반합의 그들이 주장하잖아요. Disease, anti-disease, 그리고 synthesis. 뭐예요? 네? 정이 있으면, 정립돼 있던 그게 있으면 그게 나중에 가다 보면 썩는다는 거예요. 그게 가다 보면 부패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티가 나와야 돼요. 안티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 세상이 발전한다고 생각해요. 물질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은, 사람들은요, 반드시 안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 모든 게 다 상대 진리이기 때문에, 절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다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상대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적인 세계관 속에서는 안티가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반이 나와야, 그래서 거기, 거기서 신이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서 합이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서 합이 나와야 세상이 발전하고 더 나아지는 세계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까지도 그게 들어와가지고 얼마나 안티들이 교회에 많은데요. 그러나 그 하나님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네? 그들은 주장하는 게 뭐예요? 네? 그러다 보면 뭐예요? 이원론적으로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누거든요. 네? 정의와 네? 악, 선과 악. 네? 나는 정의고 너는 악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렇게 나눠져야 반대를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나눠져야, 예? 비판을 할 수가 있고 그러잖아요. 나는 정의야, 나는 선이야. 근데 너는 악이야. 너는 무너져야 되고, 너는 망해야 되고, 너는 끝장나야 되고. 예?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게 세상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안티가 있어야 세상이 발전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교회에서 말하는 건 뭐예요? 아니야. 우리는 다 죄인이야. 우리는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은 죄인이고, 너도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고, 우리는 다 죄인이야. 그렇게 주장하니까 기독교인들은 참 싫어해요. 왜? 자기들이 옳, 옳다는 걸 주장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니, 교인들만 만나면, 성도들만 만나면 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러고 있으니까 설득력이 없죠. 자기들의 말이 통하지 않아요. 예? 자기들이 안티가 되고 싶어도 anti disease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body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sin disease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세상은 그래야 발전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다 보면 뭐가 나와요? 이상한 놈들이 나오죠. 히틀러 같은 놈들이 나와가지고, 예? 뭐예요? 약한 것들은 다 쓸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강한 것들만 남아야 돼요. 예? 옛날에 플라톤의 그 철, 철인 정치 같은 거예요. 예? 국가론, 군주론 한번 보세요. 강한 것이 살아남아야 된대요. 예? 그 속에는 뭐예요? 은혜도 없어요. 용서도 없어요. 사랑도 없어요. 오직 은혜는 어디만 있어요? 하나님 안에만. 할렐루야. 은혜와 사랑과 용서는 하나님 안에만 있어요. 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예? 선한 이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모두가 다 뭐예요? 구원을 받아야 될 대상이지. 누구를 책망하고 누구를 변화시키고 누구를 구원시키고, 예, 누구를 바꿔줄 그런 사람은 없다고요. 사람은 그런 사람 한 사람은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의지해야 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붙들고 의지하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 그 안에서 변화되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것. 예? 그래서 우리의 세계관은 뭐예요? 우리의 세계관은요, 성경적인 세계관입니다. 성경적 세계관이라는 건 뭐예요? 창조적인 세계관. 하나님은 다 옳고 그의 하신 말씀은 다 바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예? 목회, 목회자가 성경을 보더라도, 아니, 예? 성경의 중립적인 입장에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려고 판별하려고 성경을 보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본 성경을 왜 봐요? 하나님의 말씀은 옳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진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단정하고 보는 거예요. 내가 이해되지 못하고 납득되지 못하는 말씀들이 많잖아요. 예? 그러면 뭐예요? 그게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옳기 때문에, 그러면 도대체, 예? 하나님이 왜 이러한 것들을, 예? 내게 보여주셨는지 다시 한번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눈을 열어달라고. 예? 하나님, 내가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는데 이것을 바로 볼 수 있는 눈을 달라고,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봐야죠. 그럼 하나님께 성령을 통해서 보여주신다고요. 예? 그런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베드로의 사건이에요. 베드로가, 예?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십 장인가요? 예.
욥바에 있는데 그 가이사랴에 있던 고넬료라는 이방인이 하나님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늘 기도하고 경건을 경건하게 유대인같이 경건하게 섬기면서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그렇게 일을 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근데 이방인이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그에게, 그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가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에? 도움을 청하라는 거예요. 그가 네게 와서 진정한 진리를 깨닫게 하고 너를 너에게 복음을 줄 것이다 하고, 에? 하나님 그에게 계시를 줘서 그가 사람들을 욥바로 보냈어요. 그때 욥, 욥바에 있던 베드로가 제구 시의 기도 시간에, 예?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천상으로 그, 그, 예? 옥상 같은 데로 올라갔잖아요. 집 옥상으로 올라가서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 배도 고픈데 막 현몽하는 가운데 꿈을 꾼 거예요. 어떤 꿈을 꿨어요? 예? 그 보자기 같은 이렇게 그릇이 하나가 쫙 내려오는데 거기에는 뭐예요? 네 발 달린 짐승과 날개 달린 새들과, 예, 막 땅에 기는 것들, 막 뱀들과 이런 것들이 막 먹지 못할 것들이, 예, 그것들이 잔뜩 내려와 있는 거예요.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예? 하나님이 하는 말씀이 뭐예요? 환상을 보여주고 말씀을 주셨는데 너는 저것을 먹으라는 거예요. 예? 베드로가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성경적인 지식을 배워, 배우기는 뭐예요? 먹, 먹을 수 없는 것들인데 내가 더럽고 내가, 에? 내가 추한 것들은 내가 어려서부터 먹지 않았습니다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 또 뭐라고 그래요? 내가 깨끗하고 거룩하게 한 것을 네가 왜 더럽다 하느냐. 내가 깨끗하고 거룩하게 한 것을 네가 왜 더럽다고 하느냐. 그럴 때 자기의 저기와 모순이 되잖아요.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나, 나, 그, 거기 자기의 어떤 가졌던 성경적인 생각들과 마찰을 빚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했어요? 깊이 생각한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지? 하나님께서 이게, 이게 무슨 뜻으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신 것이지? 그러고 생각하고 있는데 누가 왔어요? 요, 저 욥바의 사람이 온 거예요. 네? 가이사랴에서 보낸 사람들이 왔어요. 고넬료라는 그 로마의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이 왔어요. 그 사람들을 보고 나서 깨달았어요. 베드로가, 아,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 하시는 거구나. 우리가 그들을 더럽게 여기고 추하게 여기고 짐승같이 여겼고 개같이 여겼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으시구나. 그걸 깨닫고 그리고 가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에게 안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할렐루야. 네? 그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틀렸어요. 하나님이 잘못된 거라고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짓이에요. 라고 했으면 그러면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졌겠어요? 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의미가 무슨, 무엇인지 그때까지도 깨닫지 못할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몇 날이면 돼 성령을 받을 것인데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요, 모든 열방을 구원하는 데 있어요. 그런데 내 생각은 어디에 있어요? 내 생각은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범주 안에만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니, 하나님이 네 이삭이라야 되리라. 네 이삭을 통하여서, 예? 정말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많게 할 것이고, 예? 하늘의 무별같이 셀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정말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다. 반드시 이삭으로 말미암아 되리라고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어느 날 어떻게 해요? 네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납득하지 않아요. 몰렉 같은 제사잖아요. 하나님이 도대체 그럴 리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데 가장 싫어하는 것을 그렇게 그에게 시킨다는 게 납득이 돼요? 이해가 돼요? 말도 안 돼요. 하나님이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 당신이 틀렸습니다 하고 막 사태질하고 손가락질하고 나는 다, 다, 내 당신 같은 하나님 믿지 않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막 할 아브라함이지만, 그런데 뭐예요? 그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다 옳다라고 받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옳으시고 그의 하신 말씀이 다 바른 것이다라면, 그가 진리라고 한다면 도대체 하나님이 내게 이와 같은 일을 지시하신 이유가 뭘까라는 거예요. 깊이 생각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로마서 사 장에도 나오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나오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에 뭐라고 그래요? 그가 뭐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뭘 봤어요? 내가 그를 죽여서 번제로 드려서 다 태워 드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살려서 그를, 예? 그를 통해 민족을 이루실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어느 때 예수께, 예수의 때에 이루어질 것을 보았다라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에, 예? 증거하고 있잖아요. 예? 아브라함이 나의 때 될 것을 보고 기뻐하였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에 뭘 봤어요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희생양으로 속죄양으로 내어주시고, 예? 그래서 정말 제사장들에 의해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 보면 포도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포도원의 비유가 왜 나와요?
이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만들어서 맡겨놓고 타국으로 갔어요. 먼 타국으로 가서 모르겠어요. 한 십여 년 동안 돌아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연락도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농부들이 어떤 생각이 하셨냐면, 아, 주인이 우리한테 한 번도 그 소작물들을, 농작물들을 거둔 것들을 요구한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예요? 아, 이것들은 이제 우리 것이라고 착각을 한 거예요. 이 제사장들처럼. 예? 이게 우리 것이다라는 착각을 하고, 내가 주인이다라는 그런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한 십여 년이 지난 뒤에 농, 농, 예? 그 농부들에게 그 종을, 하인을 보내가지고, 예? 그 소작물에, 예? 그 거둔 것들을, 어? 달라는 거예요. 예? 뭐 일부는 주겠죠. 그러나 내게 돌아올 공께서 달라고 주인이 요구하는데 그들이 거절하고 종을 심히 때려서 보내고, 또 보내니까 또 나중에는 때려서 죽여서 죽여버렸어요. 주인이 또 생각하기에 뭐라고 생각했어요? 또 봐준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고 예언자들을 보내고 그래서 계속 이스라엘을 책망하고 그들을 돌이키게 하고 너희들의 주인은 나다. 네 인생들이, 너 인생의 주인은 나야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돌이키게 했지만, 그러나 보낸 선지자들마다 다 때려 죽이고 그렇게 막 톱으로 켜 죽이고, 이사야 같은 예레미야 같은 사람들을 얼마나 많은 그런, 에? 고통을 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에? 많은 선지자들이 다 그렇게 죽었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에? 그렇게 정말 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 나라는 정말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 제사장들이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뭐예요? 내게 준 권력이라는 거예요. 내, 내게 준 권리라는 거예요. 예? 이 모든 것들은 다, 예? 내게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농부가, 이 주인이 또 참고 참다가 어떻게 했어요? 내 아들을 보내리니 그를 보내면 저, 저들이 그들, 그를 존중해주고 존경해서, 예? 그들이 돌이킬 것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그 농, 농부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아들을 죽였어요. 왜? 저가 상속자니까 저를 죽이면 더 이상 상속자가 없을 테니까 이, 예? 이, 예? 포도원은 우리 것이 될 거야 라는 헛된 생각에 그를 죽여다가, 예? 포도원 밖에다 버려버렸어요. 이걸 왜 예수님이 얘기하셨을까요? 논쟁 후에. 예? 이들이 요한의 침례에 대해서 얘기까지 다 예수님이 물으시잖아요. 너희가, 너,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그럼 내가 너에게 한번 하나 물어보자. 요한의 침례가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거냐 아니면 자기로부터 말미암은 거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대답을 못한 거예요. 왜? 예? 둘 다 다 자기들에게 불리하니까.
왜 불리해요? 예? 만약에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면 왜 너희들은 가서 침례를 받지 않느냐는 거예요. 요한이 왜 침례를 선포했어요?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부터, 그러므로 뭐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물이라는 게 뭐예요? 침례예요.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었고 예수랑, 예수 그리스도 함께 다시 살았음을 고백하는 게 침례예요. 그래서 세례, 우리는 세례를 주지 않잖아요. 침례를 줘요. 예? 왜? 차원이 다르거든요. 예전엔 그 구, 구약의, 구약의 그, 에? 어떤 부정한 백성들이 있다가 쫓겨나면, 쫓겨났다가 이제 어디 그 숙려 기간이 끝나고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우슬초에다가 물을 묻혀가지고 그들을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에? 이렇게 하면서 정결케 하는 예법이 있었어요. 예? 세례는 꼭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침례.